영광이고요. 네. 어, 지금 막 자꾸 피식피식 하시는데, 네. 어쨌든 저는 막 그렇게 충격적인 노래들을 준비하진 않았고요. 이렇게 여러분처럼 따뜻한 그런 느낌의 노래들을 준비했어요. 그것도 아주 짧게요. 그런데 뭐 좀 더 듣고 싶으시면 뭐 <clears throat> 앵콜 같은 거 하셔도 되니까요. 마음 편하게 앵콜도 하시고요. 그냥 즐겁게 게스트 역할을 딱 충실하게 해보겠습니다. 음. 반갑습니다. 음. 제 노래 중에 그 Lonely Only You라는 노래가 있어요. 아시는 분 없으시죠? 네, 그냥 들으면 따뜻하고 괜찮으실 거예요. 어, 그냥 어, 여자친구한테 따뜻하게 속삭이는 노래인데 어, 나는 당신과 함께 있는 게 어, 불안하기도 하면서 행복해. 그래서 lonely, 외로움이 들어가고 그리고 only, 당신뿐이다. 뭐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. 너가 내 곁에 있는 게 너무 좋으니까 늘 나를 좀 귀찮게 해달라 뭐 이런 노래입니다. 나중에 커플끼리 오셨으면 그 형님들 연습하셔서 들려드리면 좋아할 거예요. 불러드릴게요. 아, 이거 너무 오랜만에 쳐가지고 약간 카피추 느낌. 나 돌아가는 길이야 참 멀기도 하다. 네 품이 아닌 난 쓸쓸하기만 해. 오늘은 왠지 겁이 나. 네가 꿈일까봐. 혹시라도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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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나 버릴까, 없어져 버릴까. 이렇게 나 지금 lonely lonely you. 내 곁에 있어줘. 날 귀찮게 해줘. 나 지금 only only you. 내가 더 좋아하나 봐. 그렇게 됐나 봐. 네 품이 아니면 불안하기만 해. 오늘은 왠지 겁이 나. 전부 꿈일까봐. 혹시라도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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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나 버릴까, 없어져 버릴까. 이렇게 나 지금 lonely lonely you. 늘 곁에 있어줘. 날 귀찮게 해줘. 나 지금 only only you. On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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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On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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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사랑이라 말해버릴까. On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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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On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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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네가 없으면 안 된다고 말할까. 다 말해버릴까. 잃은 건 아닐까. 이렇게 나 지금 lonely lonely you. 늘 곁에 있어줘. 널 감싸게 해줘. 나 지금 only only you. 감사합니다. 네, 너무 오랜만에 공연을 해서요. 진짜 많이 떨리네요. 안 떨리는 척 하느라고 표정 관리를 이렇게 여유롭게 하고 있는데 너무 떨리고요. 아, 더 콰이어트. 그, 어쨌든 다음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. 여러분 별빛 좋아하세요?
네.
별빛에 관련된 노래입니다. 이것은 제가 그 수염 기르고 방황하고 다닐 때 어, 친구 옥탑방에 가서 쓴 노래고요. 여자친구도 없는 주제에 가사를 상당히 낭만적으로 썼습니다. 음, 제목은 Starry Night with You 라는 노래고요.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. 어, <laughs> 어쨌든 어, 별이 빛나는 밤에 어, 약간 당신과 함께 있다면 나는 춤을 추듯이 꿈을 꾸는 그런 기분일 것 같다고 아주 행복하게 얘기해주는 노래입니다. 포 코드로 된 아주 쉬운 노래예요. 불러드릴게요.
별빛 가득한 밤 그대와 단둘이서 별을 세고 입 맞추네. 어쩜 이렇게 난 바랄 것이 없나 춤을 추듯 꿈을 꾸네. 아하, Starry night, 아하, Starry night with you. 별것 없이 살아왔던 나에게 별을 따다 안겨주는 그대여. 별 볼 일도 없는 나의 하루를 별빛처럼 빛이 되게 해준 너. Beautiful is true. So I, I am yours. 별빛 가득한 밤 그대와 단둘이서 별을 세고 입 맞추네. 어쩜 이렇게 난 바랄 것이 없나 춤을 추듯 꿈을 꾸네. 아하, Starry night, 아하, Starry night with you. Ooh, ooh, ooh. 차가워지는 저 밤바람도 새벽의 어둠도 그대라는 따스함에 다 녹아내린다. 창백해지는 저 달빛 날카로운 도시도 그대라는 따스함에 다 녹아내린다. Ooh, starry night, ooh, starry night, ooh, Starry night, starry night, ooh, starry night with you. 와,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나온 앵콜 맞죠? 네. 아니, 몇몇 형님들께서는 이러시기도 하고 저 뒤에는 앵콜 해도 될까요? 네. 매우 감, 게스트 주제에 앵콜을 또 합니다. 바로 또 그럼 제 노래 들려드릴게요. 어떻게 보면 제 노래 중에 가장 히트곡인데 Dream All Day라는 곡이고요. 아시는 분 계세요? 이런, 어, 다행이다. 어. 네, 이 노래는 제가 입대 전에 이제 필살기로 낸 앨범 중에 노래인데 원래 이 노래는 좀 피아노가 있어야 맛이 사는 노래인데 오늘 통기타밖에 없는 관계로 조금 빈 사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노래는 제가 음, 다 사랑 노래를 쓰기 시작했던 때가 있어요. 그때 아주 충만한 마음으로 또 썼던 노래고요. 이것은 이제 그냥 예쁘다는 표현의 끝이라고 보면 돼요. 당신이 너무 아름답다. 뭐 들어보면 기분 좋아지실 수도 있어요. Dream All Day. 이 뮤직비디오에 박서준 씨가 나왔고요. 또 회사 후배 어, 안지영 양이 나왔습니다. 요즘 뭐 잘 나가는 선배긴 한데 어쨌든 어쨌든 어, I'm walking in your town. 당신의 동네를 걷고요. 어, 나 홀로 이렇게 좋아서 그냥 그 사람 생각하면서 걷는 거예요. 당신이 달빛과 같고 꽃과 같다고 이야기를 좀 해줄 걸 그랬는데 맨날 마음만 앞서서 나는 아무 얘기를 못하고 그렇게 돌아와요. 어쨌든 너와 함께하는 내 하루는 꿈만 같다 라고 이렇게 아주 예쁜 노래입니다. 그거 마지막으로 감사하게도 앵콜곡으로 들려드릴게요. 음... 또 넘어지면 어떡하지? 음, 돌아서고 나면 뭔가 덜 말해준 것 같아. 너무 예쁘고 예뻐서 너와 보낸 하루를 믿을 수 없다고 데려다주는 길이 조금만 더 멀면 안 될까. 나야 잘 가다 끊겨도 널 생각하며 걸어가면 되지. I'm walking in your town. 나 홀로 이렇게. You're just like a flower, just like a moonlight. 말해줄 걸 그랬어. You steal my time away. 매일 밤 이렇게 너의 집 앞에 널 데려다 주고픈 온통 그 생각뿐이야. 해주고 싶은 말이 조금 서툴렀던 것 같아. 너무 마음만 앞서서 말했던 걸 기억도 못하고 있죠. 전화를 다 하고 나면 너가 먼저 끊으면 안 될까? 나야 조금 아쉬워도 너를 그리며 잠들면 되지. I'm walking in your dream. 오늘도 이렇게. You're just like a flower, just like a moonlight. 말해줄 걸 그랬어. You steal my time away. 매일 밤 이렇게 너의 꿈속에 날 데리고 가고픈 온통 그 생각뿐이야. So pretty your face. 매일 이렇게 뭘 했는지도 모르고 하염없이 시간이 다 흐르죠. Walking in your town. You're just like a flower, just like a moonlight. 말해줄 걸 그랬어. You steal my time away. 매일 밤 이렇게 너의 집 앞에 널 데려다 주고픈 온통 그 생각뿐이야. 온통 그 생각뿐이야. 온통 그 생각뿐이야. 감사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제 무대였고요. 어, 이제 만약에 제가 전역하고 뭘 하고 살진 잘 모르겠는데 어, 노래 내면 많이 들어주시고 어, 제가 쓴 노래들 많이 어, 응원해 주시고요. 항상 즐거운 추운 따뜻한 겨울 났으면 좋겠습니다. 전 이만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